이렇게 인사해주는 사람이 있었던 거, 소개팅 장소 많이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토스트를 공짜로 주죠. 고등학교 연애할 때 이제 잠깐 잠깐 이제 들렸던 추억의 장소인데,
안에 크림 있고 그냥 갈색 갈색 빵.
쫀득쫀득하고 다른 아이스크림하고 좀 다른, 철판에서 바로 비벼주기도 하고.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의 전성기 이전, 지금처럼 갈 곳이 많지 않던 지난날 디저트를 책임지던 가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둘 사라져버린 그 가게들, 그때 맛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취재대행 소행이 추억의 음식을 찾아갔습니다. 이색 카페 민들레영토, 문화비라고 불리던 이용료를 내면 무제한으로 음료를 마실 수 있고 오랜 시간 앉아있을 수 있어서 연인들은 물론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았던 곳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민토는 모든 연인들이 한 번쯤은 꼭 가봐야 할 데이트 명소, 기본적인 메뉴에서부터 시작해서 무한 리필되는 음료랑 또 특히 기억에 남는 게 카페에서 컵라면을 줬었던, 그 당시에는 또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소문 때문에 많은 아르바이트 지원자분들이 지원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뒤에 대학로 쪽으로 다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없어진 것을 보고 상당히 좀 아쉬웠습니다.
2006년도인가? 그때 왔었던 기억이 있어요. 10년 만에 이렇게 왔는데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말고 대학로에 있지 않나요? 없어졌어요? 아, 많이 없어졌나 보네요.
빙수하면 설빙보다 캔모아가 떠오르는 분들 많죠? 과일 빙수와 꽃으로 가득한 실내 디자인, 그리고 흔들의자까지. 지금처럼 카페가 많지 않던 시절 캔모아는 연인들과 친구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습니다. 생크림에 찍어먹는 무한리필 토스트도 캔모아만의 매력이었죠.
돈이 없으니까 토스트도 대체할 수 있고 빙수도 먹을 수 있고. 캔모아는 이제 고등학교 연애할 때 이제 잠깐 잠깐 이제 들렸던 추억의 장소인데 잊어야죠. 네, 그런 장소는 이제 잊어야죠.
모카번으로 유명했던 로티보이, 커피향 섞인 빵 굽는 냄새가 흘러나와 홀린 듯 로티보이로 발길 돌린 적 있으시죠?
살짝 소보로 같은 빵인데 안에 크림 있고 그냥 갈색 갈색 빵. 몇 년 전쯤에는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다가 지금은 거의 사람들이 안 찾는 그런 빵. 최근에는 없어요. 여기 근데 앞에 있었던 건 알아요.
아예 사라져버린 곳도 있습니다. 원하는 아이스크림과 과일을 고르면 돌판 위에서 화려하게 섞어주던 콜드스톤. 운영을 맡았던 CJ 푸드빌은 2015년 12월 콜드스톤 전국 모든 매장을 철수했습니다. 아이스크림 시장이 워낙 포화 상태라 철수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콜드스톤이 좀 쫀득쫀득하고 다른 아이스크림하고 좀 다른 특이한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좋아했었어요. 철판에서 바로 비벼주기도 하고 압구정역 CGV 근처에 콜드스톤이 있었는데 그때 영화 보고 들려서 많이 먹었었던 것 같고, 제가 취업 준비할 때 신촌역에 있는 콜드스톤도 자주 갔었던 것 같아요. 한두 지점이라도 남아있으면 좋을 텐데 아예 다 없어져 버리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우리는 그때 그 맛을 그리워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돌아갈 수 없는 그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는 걸까요? 그때 그 맛 그대로 남아있는 추억의 디저트를 한 번쯤 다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